오늘은 환경호르몬 프탈레이트, 어린이 피해가 더 큰 이유는 무엇인가 라는 문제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탈레이트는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심각한 부작용을 일으키는 무서운 환경 호르몬입니다. 그러나 어린이들에게는 그 피해가 더 심각합니다. 프탈레이트란 딱딱한 플라스틱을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화학물질입니다. 어린이가 주로 사용하는 장난감, 치아 발육기, 젖병, 지우개와 같은 어린이 용품에는 프탈레이트 사용을 법으로 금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부드러운 PVC 완구, PVC 스티커와 같은 제품에는 프탈레이트가 들어있을 수 있습니다. 국립환경과학원이 2015년부터 2017년까지 환경유해물질의 노출 수준을 확인하기 위해서 조사를 했습니다. 조사 결과에 따르면 프탈레이트 소변 중 농도는 연령대가 낮을수록 높게 나타났습니다. 영아들은 프탈레이트가 소변 중에 60.7 마이크로그램, 초등학생은 48.7, 중고생은 23.4, 성인들은 리터당 23.7 마이크로그램 정도의 농도로 검출된 것으로 파악이 됐습니다. 어린아이들일수록 프탈레이트 농도가 높은 것은 단위 체중당 음식 섭취량과 호흡률이 성인보다 높고 장난감을 빨거나 바닥에서 노는 행동 특성을 갖고 있기 때문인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프탈레이트의 안전성에 대한 우려로 규제가 강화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2005년 유럽연합에서는 프탈레이트계 가소제 6종에 대해서 0.1% 이상 사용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2007년 장난감 수백만 개에 대한 리콜 사태 이후 2009년 0.1% 이상 프탈레이트를 함유한 어린이 장난감이나 육아용품의 판매를 영구적으로 금지하고 있습니다. 제품별로는 프탈레이트가 얼마나 함유되어 있는지 검사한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프탈레이트는 린스, 보습젤, 샴푸, 자외선 차단제, 어린이 매니큐어 등에 함유되어 있습니다. 매니큐어는 페인트로 프탈레이트가 매니큐어를 굳게 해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이 중에는 어린이 화장품 매니큐어가 가장 많은 프탈레이트가 함유되어 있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대표적인 환경 호르몬인 프탈레이트가 ADHD와 두뇌 발달에 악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울대병원 소아정신과 김북년 교수 연구팀은 국제 저명학술지인 정신의학저널에 이와 같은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연구팀은 ADHD 아동 180명과 일반 아동 438명에게 소변 검사를 한 후 프탈레이트 농도를 비교 분석했습니다. 분석 결과 프탈레이트 대사 물질인 MEHP, MEOP가 ADHD 아동은 일반 아동에 비해서 거의 2배 정도 높게 나타났습니다. 프탈레이트가 ADHD 증상의 심한 정도와 유형에 영향을 미친 것입니다. 김북년 교수 연구팀은 프탈레이트 농도가 높아지면 행동장애 증상이 심해진다는 사실도 밝혀냈습니다. 프탈레이트의 일종인 DBP 검출 농도가 10배 정도 높아지면 아이들의 행동장애 수치인 DBDS가 7.5배 정도 상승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구팀은 ADHD 아동 115명을 대상으로 MRI를 촬영한 후 뇌피질 두께와 프탈레이트 농도와의 연관성을 분석했습니다. 그 결과 프탈레이트 대사물인 DEHP가 높은 아동일수록 우전두엽과 측두엽의 피질 두께가 더 얇게 나타나면서 발달 지연 현상이 나타난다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아이들에게 광범위하게 노출되는 프탈레이트 물질이 아이들의 뇌 발달, 공격성과 연관된 측두엽 부위 발달을 저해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연구였습니다. 어린이들을 프탈레이트로부터 안전하게 돌보는 방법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린이들이 사용하는 제품은 프탈레이트가 들어있을 수 있으므로 가급적 가지고 놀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장난감이나 또 학용품을 살 때는 안전 확인 마크를 확인하고 안전 확인 마크 표시를 확인할 수 없거나 의심스러운 국가에서 제조된 제품은 피해야 합니다. 그리고 부드러운 플라스틱 제품의 일부 장난감이나 지우개 등은 입으로 빨지 말도록 하고 어린이 용품이 아닌 일상생활용품이나 벽지 같은 데도 프탈레이트가 있을 수 있으므로 손을 자주 씻는 습관을 또 들이도록 하는 게 좋겠습니다. 프탈레이트류를 함유한 향수, 매니큐어 또는 기타 화장품의 사용을 저감하거나 제거하고 특히 임산부이거나 임신 가능성이 있는 육아를 담당하는 경우에는 더욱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질병 없이 건강하게 100세 시대를 맞이하시기 바라면서 천문천답 강좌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